일단은 뭐 며칠 전에 상대팀으로 경기를 했었는데 뭐 결과적으로 뭐 내용적으로 부분에서 저희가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짐으로써 좀 어, 부정적인 <laughs> 시선들, 부정적인 시선들이 조금 저희를 어, 불안하게 하고 그런 거는 뭐 사실이지만 이렇게 더운 날씨에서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선수들의 헌신 또 노력으로 인해서 좋은 경기 또 좋은 결과까지 얻어내서 진짜 너무 기분이 좋고 어, 오늘은 분명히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한 팀이 돼서 정말 어, 멋진 경기 했다고 생각하고 어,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신 팬분 덕분에 어, 저희가 또 무실점 승리를 해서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<laughs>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또 축구를 하다 보면 또 이런 서로 너무 이제 승부욕도 강하고 서로 원하는 게 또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면 다툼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강인 선수도 분명히 오늘 오늘 요번 같은 경험으로 많은 축구 팬분들한테 사랑을 받을 분명히 자격이 있고 또 강인 선수가 분명히 이번 계기로 인해서 더 훌륭한 선수 또 훌륭한 사람으로 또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고 뭐 기술적인 부분 또 재능적인 부분에서 제가 진짜 입도 진짜 수도 없이 말했던 수도 없이 말해왔던 것만, 것처럼 앞으로 진짜 대한민국 축구를 진짜 이끌어 나갈 선수이라는 걸 확실하게 생각하고 또 행동 하나하나 어, 많은 오천만 국민들이 보고 계시다는 걸 알고 강인 선수도 앞으로 그런 걸 인지하고 선수 생활했으면 너무나 좋겠고 어, 뭐 오랜만에 강인, 강인 선수 끌어안아 봤는데 뭐 너무 귀엽고 앞으로 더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명히 어, 쉽지 않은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, 경기가 치러졌고 또 이런 와중에도 선수들의 노력이 진짜 없었다면 이런 더운 날씨 또 습한 날씨 또 어, 환-, 환경이 다른 잔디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분명히 어려운 경기를 했을 텐데 진짜 선수들이 진짜 한 발 한 발씩 더 뛰면서 한 발 한 발씩 또 일 퍼센트씩 더 희생함으로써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어냈다고 생각하고 이런 좋은 분위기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